아, 추가 재료? 나 그거 저 추가 재료 모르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모닥불 요리용 추가 식재료, 군침버섯, 아는 사람만 아는 비밀 장소에 자라는 버섯. 특정 물가에서만 사는 새우로 귀중한 영양원 중 하나. 특정 물가가 어디일까? 이거잖아, 이렇게. 이거 한번 찾아봐야겠는데? 좀 열심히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소모성이거든요? 원래 그전엔 몬헌은 소모성이 아니었거든, 식재료가. 근데 이번 작은 저런 식재료를 지속시간이 아예 고정 50분, 아, 30분인가? 거기에 추가 뭐 해가지고 플러스 20분 이렇게 되잖아. 그게 만든 대신에 소모성으로 해놨어. 아, 이전 소모성 있었어요? 어디? 모노 도스라고 얘기하지 마라. 그 뒤부터는 없다. 어디 있지? 새우가 어디 있을까? 밑에 캠프에 있지 않을까? 여기 밑에 캠프? 자, 여기 내려가면, 자, 이 근처거든요.
ここならモンスターに襲われることもないだろう。
얘가 캠프예요. 얘가 캠프였고 요거죠? 여기에 식재료가 있을까? 그럴리가 없나? 그러니까 자동 이동이에요. 여기는 구간은 자동이거든. 와, 확실히 여자는 피부가 좀 젖어야 돼, 씨발. 낚시일까? 생선이 있어야 되는데 생선이 없잖아. 낚시 구역은 아니겠지? 낚시로 식재료 구하는 거일 텐데 아무리 봐도 저 새우는 그냥 채집이 아니라 날씨가 아니라 낚시 피싱 임마. 어? 근데 알로에는 그냥 특산품이겠지? 우리 아이콘이 우측 상단에 종이 보이세요? 이거는 특산품을 의미하는 거네. 자, 보면은 아, 이런 것도 있네. 쌍안경, 낚싯대, 포획용 그물, 캠프 설치 키트, 그리고 나이프, 숫돌, 페인트탄 이런 거 화로. 공통점은 우측 상단에 주머니, 아이콘이 있다. 별도로. 생활품이라고 해야 되나? 복장도 마찬가지네. 그리고 자, 치즈, 버섯, 슈림프, 허브, 허니, 칠리. 공통점은 아이콘 우측 상단에 칼과 포크. 이게 식재료잖아. 우측 상단에 이제 파란색 종이에다가 이제 펜 꼽아놓은 거. 저거는 특산품을 의미한다. 자, 요렇게 특산품, 이렇게 식재료, 나머지는 일반 재료, 그리고 요거 아이콘은 생활용품, 생활을 의미하는 것 같다. 아, 이렇게.